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는 연한시 목사입니다. 오늘은 말로 때우지 말고 성령의 능력으로 증명해라 라는 제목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 사역은 인터넷으로 시작하였으며 지금도 SNS가 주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충주의 한적한 시골에 있지만 우리나라는 물론 전 세계에서 제 글을 보거나 동영상을 시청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인터넷 카페나 블로그에 칼럼을 올리거나 유튜브의 채널에 동영상을 올리면 댓글이 심심찮게 달려요. 칭찬이나 격려를 하는 이들도 더러 있지만 제 주장에 딴죽을 걸면서 조롱을 하거나 날선 비판을 하는 이들도 적지 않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성경 구절을 들이밀면서 저에게 한 수 가르치려는 이들도 적지 않죠. 물론 저도 성경 구절을 근거로 제시하면서 주장을 하고 있으면 물론입니다. 그러나 제가 제시한 성경 구절은 아예 없는 것으로 무시하고 자신이 들이미는 성경 구절을 전가의 보도처럼 여기며 훈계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게 아니라도 우리네 교회에서 유명한 목회자들의 설교 동영상을 보세요. 해박한 성경 지식을 바탕으로 감성을 터치하는 쫀득쫀득한 말솜씨로 교인들의 눕는 쌤을 자극하고 등을 토닥거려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들이 설교하는 교회에 사람들이 미어터져 대형교회를 이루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를 열심히 다녀도 삶이 고단하고 팍팍한 이들이 널려 있습니다. 신앙의 연륜이 오래된 교인들이라고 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르지 않아요. 암에 걸리거나 이혼을 하거나 사업에 실패하거나 자녀가 폐륜아가 되는 것도 전혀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왜 설교를 들을 때는 이런저런 성경 구절을 줄줄이 나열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녀들에게 행복하고 형통한 삶을 살게 될 것을 믿어 의심치 말라고 하는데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성경은 다양한 장르로 이루어져 있으며 수많은 인물과 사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쓴 이야기로 넘쳐나는 매우 두꺼운 책이죠. 그래서 웬만큼 정독을 해서 읽는다 하더라도 제대로 이해하는 것조차 넉넉치 않아요. 그래서 신학교에 가면 신학자들이 주장한 내용을 배우는 것이 바로 신학이죠. 수많은 신학자들이 이런저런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내용이 옳은지 분간하는 것조차 힘듭니다. 그래서 교단에서는 자신들이 숭배하는 신학자들의 학설을 토대로 해서 교단 교리를 만들어 신학생들을 받아들이고 졸업시킨 후에 목사 안수를 해줘 교회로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해박하게 한다고 생각하는 목회자들조차 이런저런 학설과 성경 해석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고 있는데 평신도들이라면 말할 나위가 없겠죠. 그래서 대부분의 평신도들은 담임 목사가 가르치는 내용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받아들여 신앙의 토대로 삼고 있어요.
성경을 읽다 보면 같은 주제라도 서로 충돌되는 내용이 나오면 곤혹스럽기 짝이 없죠. 그래서 목회자들에게 물어보아도 신통치 않은 대답으로 돌아오는 경우도 허다하며 기존에 가르친 내용에 반하는 성경 말씀이 나오면 어려운 신앙 용어를 꺼내들면서 자신들도 모르는 해석을 하기 일쑤이며 아예 대놓고 난해한 구절이라고 얼버무리기도 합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저도 칼럼을 쓰거나 동영상을 찍을 때 주장하는 내용은 죄다 성경 구절을 근거로 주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적지 않은 이들이 자신들이 주장하는 성경 구절을 들이밀면서 제 주장에 딴죽을 거는 일이 허다합니다. 말하자면 제가 주장하는 것도 성경 구절을 근거로 말하는 것이고 그들이 딴죽을 걸면서 내미는 성경 구절도 성경에 있는 거죠. 그러면서 자신의 주장이 옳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누가 판결을 내려주겠어요? 예수님에게 직접 물어볼 수만 있다면 더없이 좋겠지만 말이죠. 그러나 방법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이 주장하는 성경 구절이 옳다는 것을 예수님이 인정해 주시는 방법이 딱 하나 있어요. 바로 그들의 삶을 통해 전지전능하신 성령의 능력으로 드러내 보이는 것으로 증명해야 합니다. 어떻습니까? 이 방법이야말로 이론의 여지가 없는 성경적인 방법이 아닙니까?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고린도전서 4장 18절에서 20절입니다. 이런 일이 작금의 우리네 시대에만 있었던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저 유명한 사도 바울이 활동했던 시절에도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였는지 이 구절에서 잘 말해주고 있죠. 사도 바울의 가르침에 딴죽을 거는 이들에게 말로 때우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을 통해 검증해 보겠다고 말이죠. 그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는 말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에 있다고 못 박으면서 말입니다. 그러므로 제 견해에 딴죽을 거는 이들의 주장이 맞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그들의 삶과 사역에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지를 확인해 보면 될 것이 아닙니까? 그게 아니라 핏대를 세우면서 자신들이 주장이 옳다고 말해보았자 입만 아플 것입니다. 물론 저는 그동안 수많은 칼럼과 동영상으로 저희 사역과 삶의 기적과 이적으로 드러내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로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로마서 15장 17절 18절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에게 딴죽을 거는 이들에게 그들의 말이 아니라 능력으로 확인해 보겠다고 당당하게 말하는 이유는 자신의 사역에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증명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누구의 주장이 맞는지 확인하는 방법도 이런 잣대로 하면 돼요.
먼저 성경적인지 확인하고 성경 구절을 근거로 대고 있다면 주장하는 사람들의 삶과 사역에서 기적과 이적을 함께 하시는 성령의 능력이 있는지 확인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지금까지 1000번도 넘는 기적을 경험했으며 지금까지 영성학교를 열고 찾아온 수백 명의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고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하면서 저와 같은 성령의 능력을 드러내는 제자를 양육하고 있습니다. 제 주장이 믿지 못하겠으면 충주에 있는 영성학교의 식구들에게 와서 직접 물어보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제 사역에 함께한 사람들이 아직도 대부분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저처럼 자신의 삶과 사역에서 기적을 드러내는 성령의 능력으로 증명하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딴죽을 걸지 마세요. 제 사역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역에 맞는다면 성령을 훼방하는 용서받지 못한 죄를 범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